네, 다섯 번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의 시작, 비상하는 해남완도 진도라는 슬로건으로 해남완도 지역위원회, 해남완도 진도지역위원회 윤상일 당원의 지자체별 친환경 에너지 생산과 소비 할당제 도입에 관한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심사위원들은 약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화장실 이 시간을 이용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빨리 다녀오셔야 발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해남 완도 진도 오늘 발표자 윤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발표할 내용은 바로 경제발전, 지역경제발전 분야입니다. 세 가지로 압축을 좀 시켜서 6분 이내에 발표하라니까 너무 짧은 감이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역경제발전 분야의 세 가지의 주제를 놓고 말씀드리고 하는데, 그 첫 번째로 지자체별 친환경 에너지 생산과 소비 할당제 도입입니다. 여러분들 지역에서 보시다시피 보다 보면은 산이 됐던 논이 됐던 강이 됐던 바다가 됐던 집 지붕이 됐던 또 심지어는 우리 어떤 주차장까지도 요즘에는 태양광 패널이 들어와 있죠. 물론 우리가 석탄재나 원자력 발전소에 비해서 훨씬 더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갈 수밖에 없고, 또 우리 정부가 2030년까지 20%의 친환경 에너지를 소재로 가야겠다라는 목표를 삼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다 보니까 너도 나도 너무 무분별하게 어떤 개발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개발들이 이웃 간의 갈등이 생기고 또 주민 간의 갈등이 생기고 지역 간의 갈등이 생기고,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하, 이렇게 친환경 소재지만은 무작정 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안하고 싶은 것은 각 지자체별 필요한 만큼 에너지를 생산을 하자. 필요한 만큼만 생산을 하고 또 에너지도 필요한 만큼만 쓰자.
그래서 그 생산에 잘 맞춘 지자체에는 예산을 더 많이 주고 또 그것을 더 초과해서 잘못 사용한 지자체에는 얼른 말해서 예산을 감소를 시키자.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추가 낭비한 데는 예산을 감소시키고 에너지 전략을 잘하는 데는 지자체 예산을 추가를 하자는 그런 어떤 의견을 드려보고 싶고요. 두 번째로 한국문화 세계로 수출하기입니다. 특히 남자분들 요즘 이발소 많이 없어졌죠. 저희 지역에도 보면 참 이발소 없이 남자분들이 다 미용실로 가시기 때문에 지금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요, 최근 TV 한 방영에서 보니까 이발소와 미용실이 외국에 가서 물론 예능입니다만은 그분들한테 이발을 실제로 해드리고 그런 서비스를 해드리고 그분들한테 의견들을 여쭈니까 굉장히 좀 만족스러워합니다. 저는 여기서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 그러면은 우리가 보니까 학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에 대한 공부, 공부, 공부에만 이렇게 신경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자, 우리도 이제는 좀 더 이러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섬세한 기술, 섬세한 머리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활용할 시대가 되지 않았느냐. 그렇다고 한다면은 고등교육 때부터 좀 전문화시켜서 이러한 친구들이 정말 세계로 나가서 우리 한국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의 발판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음식도 마찬가지고 우리 전통 노래 문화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예능에서 포장마차에 대한 뭐 짜장면이 됐던 계란말이가 됐던 이러한 문제도 나오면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사례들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발 문화, 전통 문화, 또 전통 놀이 문화, 포장마차 문화 이외에 우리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문화들을 정말 우리 젊은이들에게 잘 가르쳐서 해외에서 안착할 수 있는, 정착할 수 있는 제도와 그런 지원들을 해주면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제안해 봅니다. 세 번째로 반려동물 지원센터입니다. 지금 보면 2017년도 자료 보면은 우리가 강아지만 해가지고 보유한 가족이 600만입니다. 그런데 최근 보도에 의하면은 뒤로, 네. 뒤로. 예, 어찌됐든 간에 반려동물이 우리 고양이나 파충류들 합쳐서 지금 1000만 가구가 넘는다고 합니다.
즉 뭐냐 그러면 우리 생활의 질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렇게 함께 또 더욱이 홀로 가족이 지금 500만이 넘는다고 그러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반려견을 함께 함으로써 우리의 공동체적인 삶들이 완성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는 반려센터도 정말 뭐 반려요양원이라든가 반려동물 치료센터라든가 반려동물 장례문화센터 건립이라든가 이러한 세 가지 안건을 제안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에서 이렇게 정책 페스티벌을 해보고 오늘 이 자리에서 정책 페스티벌 해보니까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연설문 중에 한 귀절이 떠오릅니다. 과거의 조선시대 이후에는, 조선시대 이전에는 왕이 똑똑해야 국민이 살기가 편했지만 지금은 국민이 똑똑해야 국민이 편하다라는 그런 말이 떠오릅니다. 그렇듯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열정들을 보니까 앞으로 다가온 4.15 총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앞서가라 믿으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상일 후보님 수고 많으셨습니다.